자, 대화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화문, 이과 대화문은 편합니다. I'm going to, 자, 보세요. I am going. 그럼 뭐예요? 나는 가고 있다죠. 어디 가고 있어요? To 어쩌고. 그러면 이거 하러 가고 있다. 자, 하러 가고 있다. 결론은 뭐다? V 할 것이다가 됩니다. 이해했죠? 그래서 이걸 뭐라고요? Be going to 라고 합니다. 그래서 할 것이다. 그 다음에 하러 가고 있다는 게 뭐야? 할 예정이다. 또 하게 되어 있다. 이런 뜻으로 쓰입니다. 뒤에 당연히 동사 원형을 쓰죠. 자, 이거는 동사, 이거는 원형. 합쳐서 동사 원형이라고 할 거예요. 그리고 상대방이 그럴 거야? 라고 물을 때는 당연히 주어 동사 자리를 바꿔서 Are you going to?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자, how much is it? 그래서 얼마나 많이 그것은 나갑니까? 뭐예요? 그것의 가치가, 그것의 금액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런 얘기입니다. 왜요? 돈은 셀 수 없으니까. How many가 아니라 뭐야? Much라고 해야 되죠. 그래서 얼마냐고 물어볼 때 how much is it? 이렇게 물어보고요. 그거 얼마예요? 이럴 때 how much is it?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야. 사과가 있어. 그러면 how much are the apples? 이렇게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뒤에 복수명사가 온다. 이런 얘기가 써 있는 거예요. 자, 예문을 보면 해결이 되겠죠. 자, 보세요. I'm so hungry. 나 엄청 배고파. I'm going to 할 거야. Get. 그러니까 get 할 거야. 나는 얻을 거야. Some street food. 아, 길거리 음식 좀 사야겠어. 이런 말이 되네요. Okay. How about 이거 어때? Those pancakes. 저기 있는 팬케이크는 어때? That's a good idea. 그 팬케이크를 사는 거 좋은 생각인 것 같아. They look, 그 팬케이크는 delicious. 자, 대명사 뭔지 알죠? They, it, he, she. 그 다음에 이거 말고도 the thing. 그 다음에 뭐 the man 이런 게 나올 수 있어요. 그 다음에 one 이런 게 나오면 대명사거든요. 대명사 반드시 뭔지 파악하고 가셔야 돼요. 아, it 그거 나 알아. 오케이. He 그 나 알아. 해석했어. 아니, 이거 해석한 거 아니에요. 자, 여러분은 맥락 속에서 그게 무엇인지를 알고 가셔야 됩니다. 여기처럼.
What is that delicious smell? 그랬어요. 무엇이냐죠. 저 맛있는 냄새가 뭐니? 자, 그것은, 자, that delicious smell은 soup이야. Let's have, 먹자. A bowl. 한 그릇 먹자. Sure. How much is it? 자, 그것은, 한 그릇은 얼마야? It is, 한 그릇은 $4. 한 그릇에 4달러야. 자, can I help you? 내가 당신을 도와줄 수 있나요? Yes, please. 제발요. I'm looking for, 나 찾고 있는데 a gift. 선물을 찾고 있습니다. I'm going to give. 자, give 할 거예요. 그것을 뭘요? A gift요. 내가 찾는 그 gift는 누구 줄 거냐면 to my friend. 내 친구를 줄 것입니다. Okay. What about this purse? Purse. 자, 여러분은 UR 읽으실 수 있습니다. R로. 그러면 P, R, S. 이렇게 읽으시면 돼요. Purse. 이렇게. Purse. 뭐냐 하면 이렇게 생긴 거 purse. 가방, 지갑입니다. How about this purse? 이 지갑 어때요? 자, 그 지갑은 is popular. 인기가 있어요. 누구에게? Tourist. 관광객들에게. Great. 좋네요. How much is it? 자, 그것은, 즉 그 지갑 얼마예요? 그것은, 그 지갑은 $10예요. 다음, I'm going to, 자, 뭐 할 거냐면 get 할 거예요. 얻을 거예요. Green 카레 살 거예요. What about you? 너는? How much? 얼마예요? Is the green curry? Green curry 얼마예요? 그것은, green curry는 $6, 6달러예요. 오케이. I will have. 나도 가질게요. 그것을 뭘요? Green curry를요. 네. 그럼 저도 그거 먹을게요. 이렇게 된 겁니다. 그 다음에 Can I help you? 도와드릴까요? Yes, I'm looking for. 네, 찾고 있어요. For some delicious snack. 맛있는 간식 찾고 있어요. I'm going to. 자, 이거 give 할 거예요. 그것들을 뭘요? Delicious snack을 누구에게? To my parents. 우리 부모님에게 as a gift. 선물로 드릴 거예요. How about these? 이 바나나 칩 어때요? They, 바나나 칩은 are really popular. 여긴 진짜 인기 있어요. 여기서. Okay, how much are they? 그렇죠? 얘가 they 했기 때문에 얘도 they 한 거예요. 같은 건데. They are, 그것들은, 자, 그 바나나 칩은 $2 per bag. 한 봉지에, 자, 봉지도 영어로는 bag입니다. 한 봉지에 2달러입니다. Can I have a discount? Have a discount 할 수 있나요? 뭐야? 깎아주실 수 있나요? I'll buy. 전 살 건데, 다섯 개 봉지 살 건데 깎아줄 수 있나요? Sure. 물론이죠. It's $10. 다섯 개에는 10불이지만 you can have, 당신은 10% discount, 10% 할인을 해드릴게요. 이렇게 했습니다. Great. 좋아요. 뭐 했고요.
자, 나는 살 거예요. A gift. 선물 한 개를. Okay, how about this cup? 이 컵은 어때요? I like it. 그 컵. 그 컵이죠. 이 사람이 말한 이 컵, 그 컵을 나 좋아. How much is it? 근데 그 컵 얼마야? 그 컵은 it is $4. 4달러야. Great, I'll buy it. 그 컵 살게요. 이렇게 되고요. Real life communication. 실생활 대화래요. 자, 오늘 I'm talking. 나는 말하고 있어. With Matt Jones. Matt Jones와 대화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는 셰프예요. 셰프 뭔지 알죠? 셰프. 셰프예요. MJ Restaurant. Restaurant의 MJ 레스토랑의 셰프예요. 안녕하세요, 매트 씨. Hello, 안녕. And welcome. 환영합니다. To our restaurant. 우리 레스토랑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MJ Restaurant is very popular. 굉장히 인기가 있어요. In this city. 이 도시에서. Why do people? 사람들은 왜? 사람들은 좋아하나요? Your restaurant. 당신의 레스토랑을 왜 좋아할까요? 우리는 가집니다. 많은 맛있는 요리와를 가지고 그리고 우리는 이렇고요. 그리고 우리의 금액은 좋습니다. 금액이 좋다 그러면 보통 뭐겠어요? 생각해 보세요. I see. 알겠다. 이런 거죠. 알았어요. 그렇군요. 자, what is 무엇이 the best dish? 가장 맛있는 베스트 음식인가요? 여기서 many people 많은 사람은 좋아합니다. 불고기 파스타를. That sounds. 자, many people은 여러 명의 사람이기 때문에 s 붙이지 않았어요. 자, people 그 자체로 복수입니다. 뜻이 뭐죠? 사람들. 자, 여긴 s가 안 붙었지만 그 자체로 복수이고 반드시 복수 동사를 붙이시는 거예요. That sounds. 그것은 들리네요. 맛있게. 자, look, seem, sound, smell, taste 하에는 전부 뒤에 형용사를 쓰고 어떻게 들린다 라고 얘기해야 됩니다. 자, 불고기 파스타가 맛있게 들린 거예요. How much is it? 자, 불고기 파스타는 그래서 얼마인가요? 그것은 불고기 파스타는 10달러예요. That's a good price. 그거 좋은 가격이네. 자, 나 할 거야. 뭐를? 먹어볼 거예요. 그것을 불고기 파스타를 today, 오늘 먹어볼 거예요. 자, my favorite restaurant은 킴의 레스토랑입니다. 그것은 킴의 레스토랑은 서촌이네요. 서울에 있는 서촌이란 곳에 있어요.
What is your favorite dish? 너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은 무엇입니까? 거기서 서촌에 있는 Kim's 레스토랑에서 나는 좋아해요. 김치 리조또라는 것을 좋아합니다. How much is it? 자, 김치 리조또 얼마예요? 김치 리조또는 9,000원이에요. I like the taste. 그 맛을 좋아해요. 뭐예요? 리조또의 맛을 좋아해요. That sounds, 그거 들리네요. Nice하게 들리네요. 그랬고요. I'm going, 나 할 거예요. Try, 먹어볼 거예요. 그것을 뭐? 김치 리조또. 방금 좋아한다고 했으니까. 김치 리조또 먹어볼 거예요. Sometime, 언젠가는. 자, may I help you? 도와드릴까요? 물은 거죠. Yes, please. 네, yes, please는 누군가가 뭔가를 도와준다. 제안했을 때 yes, please. 아니면 뭐 아까 뭐 예를 들어서 콜라 드릴까요? 네, 주세요. 할 때 yes, please. 이렇게 얘기합니다. 상대방의 말을 긍정할 때. 자, I am looking. 나는 찾고 있어요. For shoes. 신발. I'm going. 나 할 거예요. 신을 거예요. 그것을 뭐를요? 신발을. 자, 대명사가 나오면 반드시 뭔지 찾으라 했어요. 자, for exercise. 운동 위해서요. 운동하기 위해서 그걸 신을 거예요. What about these shoes? 이 신발은 어때요? They are. 이 신발은 light and soft. 가볍고 부드러워요. 자, I like them. 나 그거 좋아해. 그 신발 좋아해. How much are they? 그 신발 얼마예요? 그 신발 50, $50, 50달러예요. 자, 신발은 두 개죠. 복수 취급합니다. 좋아요. I'll buy. 살게요. 그것들을. 자, 그 50달러 신발 살게요. Can I have? 저 얻을 수 있나요? Discount. 할인 받을 수 있나요? 얘기했고 Yes, you can have. 받을 수 있습니다. 20% discount. 자, 20% 할인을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the total price is, 자, 20% 할인 받아서 40달러입니다. 총. 네, 이렇게 말하죠. 그 다음에 here you go. 여기 있습니다. Thank you. 고맙습니다. 한 거고요. 자, 대화문 끝났네요.